지난 이야기.
이번 마음에 들었나?
너 누구세요?
내가 가능하게 한 거다.
한나의 실종 사건을 목격했다는 수상한 남자.
나로 보낸 내가 몰래 읽을 수 있었다는 말이야.
그의 도움으로 친구들과의 대화를
지금 나도 같이 있는 거야?
아니야.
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?
몰래 엿볼 수 있었고 아무도 믿지 말라는 그의 말에 친구들을 조금더 살펴보기로 했다.
이 모든 건 너와 나만 아는 거다. 절대 아무한테도 이야기하지 말도록. 진짜니까.
그럼 일단 애들 거 봐볼까?
아, 그래. 클레오. 나한테 보낸 사진인가? 어, 맞아.
한나.
아, 독특하신 분이네. 어허, 이 형도 바지네. 아까 우리 전화 통화했던 그건가 보다.
어, 깜짝이야, 씨.
다시 봐야지.
My Trust me.
아, 얘가 목격자네?
응. 그건 믿을 수 없지, 뭐.
오, 댄 형.
오, 대형 사진에 효과도 넣었어.
멋쟁이네? 어, 엄청 멋쟁이네. 아, 제시네.
제시.
세상은 이빨이 있다. 그 이빨로 세상은 원하는 건 뭐든지 씹어삼킨다. 원빈인가?
무슨 말이야?
어? 투영상?
봐봐.
응? 벌써 덮었었다. 그녀는 확신했다. 그때 갑자기 문에서 노크 소리가 들렸다. 이게 뭐지? 제가 좋아하는 책 소설을 적어놓은 거.
모르겠네.
중요한 건 줄 알았네. 안 본 사람이 예, 리치.
응. 리치.
어, 진짜 정비소를 하시는 분인가 보네. 어, 맛있겠다.
어, 햄버거 소스 다 흘렸어.
껌티 맛있겠다. 다 봤다.
다 봤어?
응. 클라우드 열렸어. 내가 한번 해볼래. 쉽구만?
이건 껌이지.
잘하네. 어, 염탐 모드. 클레오 리치. 오케이. 좀 염탐해볼까?
대화할 수 있을 때 연락 줘.
응, 나 여기 있어. 무슨 일?
아까 왜 갑자기 친절한 거야?
오, 친절한 애 아니었어? 소름.
어제는 안 그랬잖아.
알아.
캔디 얘가 납치범이면 어쩌려고 그래? 우리 염탐하려고 잠입한 거라면.
이것들 보소?
나도 그 생각 해봤지. 어제 봤잖아.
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이지?
맞아. 근데 그러고 나서 토마스가 한 말 떠올려봤거든. 한나가 그 메시지를 진짜 직접 보냈다면 아주 구체적인 이유가 있었을 거야. 메시지 딱 하나 보낼 정도의 시간만 있었다고 가정해보자. 그 시간에 원래는 차라리 누구한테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최선책으로 경찰을 부르고 싶었겠지. 내 생각엔 한나가 정확하게 시간을 계산해서 쓸 수 있는 걸 최대한 활용해서. 듣고 있어?
납치범이 보낸 거면 어떡하려고 그러지?
당연히 읽는 중이야.
아, 그래.
한나가 빠듯한 시간을 일종의 최선의 방법으로 쓴 거지. 이해돼?
응.
좋았어.
오빠 말이 맞는 것 같아.
뭐가?
자기 생각을 명확하게 말로 전달을 못하는 애야.
한나가 그 문자를 보냈는지 알아내야 해. 그럼 찾을 수 있다고.
뭔가 되게 적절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왠지 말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.
너가 잘못 생각하는 거라면.
만약 그러면 캔디 얘가 어떻게든 자기 정체를 드러내고 말 거야. 어떤 작은 거 하나라도 들킬 거야. 클레오, 난 이 새로운 상황이 되게 희망적이라고 생각해. 우린 한나를 찾을 수 있어.
그랬으면 좋겠다.
긍정적인 친구네.
얘가 범인인가? 다 범인 같아 이제. 아! 우리 한 명 안 봤다 프로필.
누구?
그 꽃 그림 있던 우리 언니 어떻게 알아? 이러고 하고 나가네.
나가면 못 보는 거 아니야? 그 방에 있어?
어?
아,
게임 그 자체 만들어놨네. 왜 더 안 올라가죠?
게임해야 되네.
클라우드 연다?
응,
아, 두 개나 클. 아, 두 개 했는데 또 하래.
해 빨리.
뭐야?
오, 우와. 응,
어, 파일 발견.
해커에게 져서.
아, 원래 클라우드를 열어서 봤구나.
그런 거 봐.
전송한다?
응.
이거 발견했어요, 형님. 형님 이거 발견했어요.
이 사진 한나의 클라우드에서 찾은 건가?
첫 번째 발견이잖아.
응, 정확해. 첫 번째 발견이야.
첫 번째 발견이야.
그래, 이걸로 하자. 첫 번째 발견이야.
어, 갤러리가 업데이트.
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진 않군.
말, 말하면 뻔세 보소.
어이가 없네. 얘 우리 부하인 것 같아. 우리가 얘 부하. 너 뭐 더 나은 거 찾았어? 한번 떠볼까?
아니야, 이러면 또 싸우자 같잖아. 그냥 네가 정확히 뭘 찾고 있는지 난 모르니까라는 나에 대한 대변을.
그래, 그래, 미안. 3번. 그래, 나 3번을 못 봤어. 2번 보고 바로 꽂혀가지고.
그래.
그래, 넌 뭘 정확히 찾아줘야 되는지 말을 똑띠 해줘.
말을 똑바로 해야지, 오빠.
똑띠 해줘.
나도 그건 사실 잘 모른다.
자기도 모른대.
계속 나한테 발견물들을 보내도록 해. 분류는 나중에 하면 되니까 말이야. 또한 처음에는 별 의미 없어 보이는 것도 자세히 보면 그렇지 않을 수 있으니 유념하도록.
말투가 너무 강압적이지. 이거 나 너무 나 가르치는 것 같으니까 난 손만 보낼래.
응.
이거 응 알겠어는 오빠 말대로 너무 내가 복종하는 기분이야. 어 그래 알겠어 내가 그렇게 해서 찾을게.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아?
그래, 알았어. 굿.
그래.
엄지척.
자, 그럼 행운을 빈다.
대화 더 해보자.
아, 그래?
얘를 좀 더 캐야지.
알았어. 너랑 대화하고 싶은데.
이거 수사의 기본이야.
근데 그렇게 수사의 기분을 너무 대놓고 말하는 거 아니야?
대화, 무엇에 대해서?
무엇에 대해서?
오.
너에 대해서.
좀 이상한데? 오케이. 연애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뭐라고?
뭐라고? 당황했다.
나에 대해서.
나 지금 할 거 없거든?
너 좀 흥미로운 것 같아서.
그래. 너 좀 흥미로운 거 같아서. 그치. 좀 너 좀 흥미로운 거 같아, 지금.
어, 고민한다. 썼다 지웠다, 썼다 지웠다.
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말해줄 수 없다는 건 내가 잘 알 텐데.
치.
어, 캔디와 해커의 비밀 어때? 아니면 나만 특별히 봐줘.
그래서 한번 도발하자. 무서운 건 아니지? 너무 뻔해 눈에 보이는 도발인가?
나만 특별히 봐줘 어때? 얘가 나보고 특별하다 했잖아.
그래.
나만 특별히 봐줘. 나가나?
갑자기 아무 말도 안 하고 지운다.
또 다시.
당황했다.
나 지금 바로 우리 편이야.
약간,
여기서 네 판단이 맞는 것 같아. 뭐가 하는 게 맞아?
어, 여기서 귀엽게.
나가.
나 말 안 들을 거야.
질문 딱 하나만 받는다.
오, 통했다.
오.
이게 통했다. 아, 뭐 질문 왜 이래?
어, 머리카락 물어볼까?
왜?
그래야 다음에.